에이엠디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제 큰 뉴스가 있었고요. 미국 에너지부가 에이엠디와 손잡고 십억 달러 규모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핵, 융합 에너지, 암 치료, 국가 안보 등 복잡한 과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슈퍼컴퓨터 두 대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미국이 중점을 두고 있는 여러 분야의 과학적 연구에 폭넓게 활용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이 두 대의 슈퍼컴퓨터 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개발을 하니까 어느 정도 개요만 나와 있는 상황인데 첫 번째는 럭스라는 컴퓨터인데 육 개월 이내에 가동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오.
현재 슈퍼컴보다 세 배 더 많은 에이아이 용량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이십팔 년 구축이 목표, 구축이 목표인 두 번째 컴퓨터인 디스커버리는 에이아이 그리고 전통적인 슈퍼컴퓨터 기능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는 첨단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이렇게 좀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의 슈퍼컴퓨터들이 과학 연구 진전을 얼마나 더 가속화시킬 수 있을지 저희가 꾸준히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네, 본부장님, 올해 AMD, 어, 오픈 에이아이와 칩 공급 계약에 이어서 또 미국 에너지부 파트너십까지 성공을 하면서 주가 랠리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잘 나가고 있는 이 AMD, 앞으로도 계속 잘 나갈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의 미주픽 초반에 에이엠디가 나와주면서
네.
맞아요.
엔비디아도 더 갈 수 있다라는 논리를
음.
음.
만들어줬거든요. 엔비디아 혼자만 가서는 시장의 파이가 커지지 않는다.
음. 네네.
에이엠디가 뭐 customize된 뭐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진영 싸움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만약에 우리나라랑 결부시키면 엔비디아와 하이닉스, 에이엠디와 삼성전자
네.
음.
이렇게도 이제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AMD 이슈가 나왔다고 해서 그렇다고 엔비디아가 어, 안 좋은 뉴스냐?
아.
물론 안 좋은 뉴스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그 지피유 시장에서 엠에스를 어, 다퉈야 되니까.
음.
네.
그런데 이 엠에스를 다투지만 시장에서 봤을 때 이 파이는 커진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네.
음. 네.
생각에서 저는 이 에이엠디가 어, 미국 에너지부와 뭐 십억 달러 규모의 어, 협력을 발표했다라는 거는 그 자체가 얼마나 파괴력이 있냐라는 것도 있겠지만 아, 이런 뉴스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올 수 있다.
음. 네. 아,
아,
음.
그래요?
지금은 이제 미국의 정부 주도로 사실 value chain에 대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이를테면 한 이 주 전인가 그 제이피 모건의 실적 발표에서 그 다이먼 회장이 어, 백억 달러 투자 얘기가 이 비슷 똑같아요.
음.
국방, 뭐 에너지, 뭐 그런 뭐라고 했죠? 그때 당시에 미국의 전략적인 투자가 필요한 쪽에
음.
어.
자기들이 돈을 대주겠다. 엠앤에이와 벤처를 통해서 그런
아, 그랬죠.
음.
네, 글로벌 아이비
얘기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중심으로.
그게 순차적으로 각 기업이나 분야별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지금 미국은 사실 뭐 혹자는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이제 시장 자본주의에서 미국이 국가 자본주의로
음.
어.
어, 거듭나는 어, 그런 어떤 우리 국면에 어, 여러 뉴스들이 나와서 그런 국가 자본주의, 미국이 그렇게 시장을 끌고 왔었던 그런 힘이 잃어버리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있지만
음.
음.
한편으로는 이게 계속 투자와 국가 주도의 어떠한 어, value chain의 어떤 형성은 사실은 우리가 생산성 싸움이라는 어, 버블과의 어떤 그 결부될 수 있는 모습이 뭐 천구백육십 년대라든지
음.
네.
그때 뭐 우주선 날리고 난리 났잖아요.
네네.
아니면 천구백구십 년대에 아, 그렇죠.
그때가 또 마침 냉전이었었잖아요. 네.
소련이라는 <clears throat> 어떤 진영 싸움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음.
지금도 누구나 알듯이 어, 어떤 중국 그리고 뭐 러시아 이런 쪽과의 어떤 대척점에서 value chain을 쌓아가는 그 하나의 또 이벤트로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앞으로도 비단 이런 어떤 그 금융과 내지는 이런 AMD, 뭐 에이아이, 반도체도 있지만 어, 좀 더 이제 그 구체적으로 나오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를테면 전력산업 당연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어제도 얘기했지만 국방과 관련된 뉴스들은 뭐 당연히 정부 쪽과 value chain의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 어, 또 이게 슈퍼컴퓨터들이 하는 일들이 제약, 생명과학과도 유-,
음.
음.
결부되는 이슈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펼쳐지는 아이디어다라고 생각하면 시장에 어, 어떻게 보면 그 시장이 올라가는 하나의 연료를 더 부각시켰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아무래도 이 미주핑이 시작한 이후에는 AMD 때문에 상당히 마음 아파하시는 분도 계셨었고, 예.
네. 아, 그쵸, 그쵸. 저희 가까이도 계셨었잖아요.
요즘은 좀 밝으, 많이 밝으세요.
네. 요즘에 아, 밝으시더라고요. 네.
예, 그 뭐 일단 참 밝으신데 시월 추석 때 오픈 에이아이와
<laughs> 네.
예.
AMD가 나왔고 이번에 또 시월 끝나가는 와중에 국, 어, 이
음.
AMD와 국방부, 에너지부.
에너지부, 그러니까 민, 관 동시에 있다 보니까 AMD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호재가 만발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방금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결국에 파이가 제한되는데 제로섬이 아니라 파이를 커져가면서
그렇죠. 커지가게 하는, 그렇죠.
음.
서로 선의의 경쟁자처럼 이렇게 가는 그림이 참 좋은 것 같은데 어제 에이엠디도 상당히 시장에 긍정적인 온기, 훈풍을 확 밀어줬는데 한 축에서 오랜만에 우리가 듣는 기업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퀄컴.
음.
퀄컴.
네, 퀄컴이 데이터 센터에 진입한다라는 요지의 뉴스가 결국 나왔습니다.
어. 네.
에이아이 반도체 출시 계획 발, 밝혔는데 에이아이 이백, 에이아이 이백오십을 내년과 내후년에 각각 출시하면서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에 대한 부분들의 파이가 더 커질 수 있다.
음. 그렇죠.
이런 부분 보여줬고 퀄컴이 조금 더 경쟁력이 있다라고 그들이 얘기한 부분은 전력을 적게 쓰는 저전력 설계를 하겠다.
음. 네. 아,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나 에이아이 하는 데 있어서 지금 capa를 막 늘리는 거는 엄청난 양이 필요하다라는 음.
핵심이죠.
건데 운영비, 서-, 투자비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우리가 대안이 있다라는 거를 어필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십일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맞아요.
결국엔 퀄컴이라는 새로운 또 경쟁자, 진입자가 들어오는 것들은 어, 위협이 될, 되는 부분도 분명히 기존 업체들에 있을 것 같고 결국에는 위협도 되지만 또 파이가 한층 본부장님 말씀 주신 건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여력을 만들어줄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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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시장에 주는 임팩트도 분명히 있었는데 영향력 어떻게 보시나요?
만약에 퀄컴이 저전력이 정말 그 뭐 엔비디아급이나 내지는 지금 에이엠디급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전력망에 대한 투자는 조금은 슬로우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value chain에는 플러스는 아닐 수 있죠.
네. 아.
왜냐하면 저전력이기 때문에 원래 전력을 백을 투자하려고 했는데 퀄컴은 오십만 필요하다 그러면 아, 굳이 이 전력 비싸게 투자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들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런데 그 전력은 뭐 퀄컴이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일단 투자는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 그랬을 때 오히려 투자, 예를 들어서 이런 저전력과 관련된 아이디어가 나오면 데이터 센터를 짓는 쪽, 내지는 데이터 센터를 지으면서 흔히 얘기하는 음, 미들 테크 기업들에게 클라우드를 서비스해주는 기업들, 우리가
네. 네. 아.
어.
흔히 알고 있는 오라클이라든지 어, 뭐 네오비스라든지 어, 뭐 코어위브, 저는 이 클라우드 업체가 결국은 버블의 중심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네. 네.
음.
왜냐하면 이 기업들이야말로 뭐 계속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상당한 레버리지, 즉 돈을 빌려서 투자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출처가 있다라는 어떠한 그 크레딧을 갖고 은행이나 그 금융시장에서 돈을 빌리는 거기 때문에
아. 네.
음.
실제로 어디서 돈을 벌, 벌면서 캐시 플로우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사실은 주가가 계속 뻗어나갈 수 있는 이슈라서 어, 전력기기한테는 어떻게 보면 약간 네거티브하지만 그런 전력을 쌓으면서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는 클라우드 업체들, 특히 네오 클라우드 업체들한테는 상당한 투자 모멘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아이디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결국엔 방금 말씀하신 미들 테크 기업들이 버블인지 아닌지의 가늠자 역할을 할 거고, 그 만약에 이 저전력에 대한 임팩트가 그런 쪽에서 좀 여유 자금에 대한 부분들을 확보할 수 있다라면은 좀 더 생산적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점점 점점 그동안에 있었던 것보다 조금 더 개선된, 조금 더 시장에서 고민이라고 생각하는 포인트들, 전력을 되게 많이 그 저기 소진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투자 아이디어인데 전력이 조금 덜 들어라고 하는 투자를 더 그것을 이용하는 demand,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음 그러면 내가 전력이라든지 전체적인 비용이 너무 높아서 에이아이와 관련된 투자를 할 수 없다라고 봤었던 기업들도 뛰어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아.
그러면서 점점 점점 에이아이 채택에 대한 기업들과 에이아이를 흡수해서 뭔가를 뭐 이를테면 음, 소화하는 기업들이 아이디어가 많아지는 시, 시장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최근에 미국에서는 액센추어라든지 이런 기업들에 대한 아이디어까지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어떡해요?
음.
왜냐하면 에이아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쓸지에 대해서 그 에이아이 솔루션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그러니까
아.
아.
월마트라든지 기존의 기업들이 어떤 에이아이 솔루션이 필요한지도 모르잖아요. 그럼
네.
음.
또 이렇게 컨, 저기 컨설팅 진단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월마트를 딱 갔는데 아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효율화 시켜야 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은 인력 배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은 스크랩을 해야 되는 사업부고, 그런데 이 스크랩을 하면서 어디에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솔루션을 제공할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줘야
어.
네,
되잖아요.
오.
그렇죠.
그럼 그 중간에서 이러한 어떤 그 테크놀로지가 있는데 그 기술에 대한 이해력이 떨어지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레거시 업체들이 지금 시장, 시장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이를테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용실 가더라도 저는 에이아이가 깎아주, 머리를 깎은다고 해도 그냥 사람한테 깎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잘못하면 이제 칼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어, 솔루션을 도입하는 방법론을 이제 배웠으면 뭐 그냥 미용실 원장 한 명 있고 옛날에는 다 써야 되는데
예. <laughs> 아.
네.
그냥 뭐 자동화 시스템을 간다 이렇게 하면은
어.
어.
사실은 임대료 커버하면서도 인건비 안 들어가니까 서비스업이 더
어.
음.
날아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매개체가 되는 기업들에 대한 관심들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음.
우리나라도 보면 그런 기업들이 많지는 않지만 좀 그런 기업들이 나올 것 같고, 미국은 액센추어라고 대부분 그 액센추어는 사실 컨설팅이나 뭐 이런
오. 들어봤어요. 네.
네.
어, 돈을 자금을 조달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제는 에이아이 컨설팅까지 받는, 예, 그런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본부장님께서 주로 말씀하시는 게 에이아이 생각나지 침투율이라는 것 같거든요.
시대가 왔군요. 네. 어, 그쵸.
맞습니다. 이제 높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예.
침투율의 가속화를 야기할 수 있는 트리거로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
아. 음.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네.
결국에는 요지는 커진다네요. 에이아이 산업 <laughs>
<laughs> 그래서
에이아이가,
계속. 예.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는 계속 간다.
예.
시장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래서 뭐 저희가 얘기하다시피 뭐 에이아이 관련된 주들은 앞으로 당분간은, 예, 쭉 갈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러면 또 저희가 AMD 얘기를 했는데, 어, AMD가 요즘 또 이렇게 잘 나가고 있잖아요.
예.
요즘 너무 기분 좋게 나가고 있는데 혹시나 앞으로는 좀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혹은 예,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많이 올랐죠.
예, 아직까지 뭔가 아, 나 AMD 고민하고 있었는데 요즘 너무 잘 나가네?
네.
아, 나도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런 분들에게 좀 어떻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AMD 뭐 당연히 이렇게 좋게 얘기했는데 투자하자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valuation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거는 지금의 어떤 에이아이와 관련된 기업들의 valuation은 어, 기존의 어떤 척도로 보면 비싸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기존 지금 퍼가 약 백오십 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예, 그렇죠.
네.
valuation으로만 놓고 버블이다 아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굉장히 근거가 미흡하긴 하, 해요. 근데
음.
네.
지나고 보면 너무 valuation이 높은 기업들은 결국 이 사이클이 끝났을 때 큰 아픔이 오는 것도 사실이지만
음.
네.
계속적으로 매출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 기업들은 사실은 그 valuation을 용인하거나 그 valuation
음.
아.
더 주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에이아이 사이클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끝나지 않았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아까 오클로라든지 그런 네오클라우드 업체들, 오클로가 아니라 오라클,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음.
오클로는 원전인데.
네. 맞아요. 저도 실수한 적이 한두 번 있어요.
네, 네. 뭐 둘 다 투자해도 좋은 기업이니까 상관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런 기업들이 차입을 통해서 성장이 꺾였을 때 오히려 같이 이제 무너질 수 있지만 지금은 더 올라갈 수 있는 단계라서 뭐 엔비디아든 에이엠디든 그런 에이아이와 관련된 첨단의 그 가장 그 뭐랄까요?
네. 음. 아.
아, 그 innovator들은 끌고 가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 본부장님 뭐 더 시장 오래 보셨으니까 예, 과거에는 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이 중요했는데 지금은 이제 매출을 기반으로 피에스알 보는 건가 봐요.
음. 매출 맞습니다. 예.
아, 네네.
현재는 그렇죠.
그렇군요.
시장을 커가는 그게 더 중요하다.
음.